안녕하세요. 한류 문화 뉴스 K-웨이브입니다. 반갑습니다. 배우 이종석 씨가 얼마 전 태국과 타이완에서 성대한 생일 파티를 열었다는군요. 현지 팬미팅 자리에서였는데요. 한류를 통해 아시아 사람들이 문화와 국경을 넘어 하나가 되는 것, 이종석 씨만 기뻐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 주도 한류 스타들의 따끈따끈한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그룹 갓세븐이 정규 삼 집 Present You로 세계 스물다섯 개 지역 아이튠스 앨범 차트 일 위를 휩쓸었습니다. 브라질, 핀란드, 홍콩, 멕시코, 뉴질랜드에서 아이튠스 앨범 차트 정상에 올랐습니다. 갓세븐은 해외 팬들을 위해 타이틀곡 Lullaby를 한국어와 영어, 중국어, 스페인어까지 네 개 국어로 녹음했습니다. 아이유가 데뷔 십 주년을 기념해 아시아 일곱 개 도시 투어에 들어갑니다. 시월 이십팔일 부산을 시작으로 십이월 싱가포르, 태국과 타이완에서 공연을 이어간다는군요. 아이유는 최근 팬클럽과 더불어 청소년들의 교육비로 써달라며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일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소녀시대의 태연이 다음 달 세 번째 단독 콘서트를 엽니다. 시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이틀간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리는데요. 이번 공연은 지난해 오월 이후 일 년 오 개월 만에 선보이는 태연의 단독 무대입니다. 그룹 트와이스의 티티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사억 건을 돌파했습니다. 우리나라 여성 아티스트 작품이 사억 뷰를 넘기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티티는 지난 이천십육 년 발매한 미니 삼 집의 타이틀곡이죠. 트와이스는 데뷔곡 우아하게부터 최신곡 Dance the Night Away까지 아홉 개 활동곡 모두 뮤직비디오가 일억 뷰를 넘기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지난 십이일 발표된 트와이스의 일본 첫 정규 앨범 비디지는 오리콘 일간 앨범 차트에서 닷새째 정상을 지켰습니다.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너에게 슬픈 안녕을 말해야겠어. 너를 그 자리에 두고서 나의 사랑 안녕 이젠 그대여.
아무리 힘껏 닫아도 다시 열린 서랍 같아. 하늘로 높이 날린 넌 자꾸 내게 되돌아와.
더 다가오지 마 boy. 슬퍼해도 난 울지 않아. Get away out of my face. 더 바라보지 마 boy. 슬퍼해도 난 울지.
You're still here. So come and get us, motherfucker.
너 여기서 뭐해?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데. 기부 입학도 아닐 테고.
될 거야?
Development today.
Oh my God. Best friend.
You're cutting me off?
You broke his jaw!
But as a parent, you can help us with who your daughter talks to.
So still alive.
이십만 명의 당나라 군대와 맞서 싸운 고구려군의 역사적인 전투가 영화로 재현됐습니다. 올 추석 최고의 기대작, 영화 안시성인데요. 배우 조인성이 안시성의 성주 양만춘 역을 맡아 열연했다고 합니다. 영화 안시성, 어떤 내용인지 조인성에게 직접 들어볼까요?
영화 안시성은 당나라 황제 이세민을 상대로 어, 고구려 안시성에서 어, 팔십팔 일간의 전투를 그린 그런 영화입니다.
성주만 믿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절대 약한 모습 보이시면 안 됩니다.
안시성 사람들, 저들을 지키기 위해 싸우자! 싸우자! 역사적인 인물이지만 어, 사료가 남아있지 않아서 제가 해석하는 바대로 연기를 했습니다. 뭔가 좀 비범한 음, 인물을 만들고 싶어서 어, 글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으로 봤을 때 반역자라고 몰리면서도 안시성을 지켰던 어, 그런 성주였기 때문에 어, 조금 야망보다는 어, 자유로움과 또 괴로움 없는 어, 그런 인물로 어, 만들어봤습니다.
만들어 보자. 나라의 전폭적인 지원 속에 싸운 게 아니라 전투를 행했다는 점이 양심이 있어가지고 그런 점이 부각.
낮은 자세에서 뜨거운 마음으로 그들과 함께 그 호흡하고 공감하는 그런 캐릭터로 일단 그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 역적으로 몰았지만 당태종 군대를 마군부로 섞은 영웅이 되죠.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 리더십이 있잖아요.
실제로 나이가 삼십 대 중반이라는 추정을 하게 되더라고요.
우리 민족 역사에서 외세의 침략에 맞서 싸웠던
어, 그렇기 때문에 제 나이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한도, 내가 아는 어, 어떤 상식선, 내가 가지고 있는 소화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그 캐릭터를 표현할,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번의 전투 장면이 나오는데요. 네. 일단 이십만 대 오천 명의 싸움, 그리고 어, 네 번의 전투를 어, 처절하게 싸우는 장면들이 많아서 아, 이걸 과연 다 찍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 공간을 지켜내고 싶어하는 갈망과 열망들이 어려운 전투에도 승리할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으로 시나리오를 먼저 봤고요. 또 이 작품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성주 양만춘이 글쎄요, 그러니까 음, 더 칭송받지 못한 영웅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제가 안시성 시나리오를 처음 읽었을 때 느꼈던 것처럼 안시성 사람들만의 뜨거운 에너지.
이번 기회를 통해서 고구려의 역사도 조금 더
감정을 어디 펀치까지 표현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너무나 정확한 계획이 있는 배우였고요.
현장에서 중심을 잡아준 것 같아서 존경스러운 모습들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알리고, 그리고 어, 관객들한테 양만춘에 대해서 좀 알리고 싶은 어떤 그런 어, 마음이 좀 들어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죠.
얼마나 달라지는지는 잘 알기 때문에
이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잠깐 잊었던, 그리고 우리의 고대사의 고구려의 역사와 기상을 잠깐 엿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심의 역할은 정은채 아니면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우아.
무엇보다도 어, 네 번의 전투씬을 극장에서 확인하신다면 훨씬 더 어, 즐겁게 관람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님이 우리 버렸어요. 도저히 죽음으로 몰지 마십시오.
성주만 믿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모든 액션은 다 힘들죠. 어, 또 새로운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 새로운 기술들을 많이 썼고요.
있는 그런 특수한 장비들을 사용했었고, 그 로봇암이라는 장비를 통해서 초 사이에 오 미터 이상씩 움직일 수 있는 아주 빠른 그 이동이 가능한 장비다 보니까 관객들이 보셨을 때 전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공사신화에 따른
특히 이제 로봇 암이라든지 좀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던 그런 장비를 통해서 좀 더 입체적이고 내가 마치 전쟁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게끔 저희가 촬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런 것들이 좀, 음, 다른 영화는, 영화와는 좀 차별점이 있는 그런 액션 씬으로 좀 보이지 않을까.
안시성으로 형부를 상대할 수가 없어.
처음에는 이제 선배님들의 사랑 속에서 영화를 계속 찍어왔다면 이제는 어, 저도 모르게 이렇게 선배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현장을 이끌어갈까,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해봤어요. 근데 굳이 내가 꼭 이끌어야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난 내 자리를 잘 지키고 있으면 어, 이게 곧 하나가 되는 지름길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제가 제 자리를 잘 그 지켰더니 제 후배 그리고 또 같이 하는 동료 그리고 또 같이 하는 선배님들이 많이 어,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
안시성은 지지 않는다.
천구백팔십 년대를 풍미했던 가장 걸출한 영화감독 하면 여러분은 누가 떠오르시나요? 영화학자나 평론가들은 크게 세 인물을 꼽습니다. 이장호, 배창호, 그리고 임권택 감독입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배창호 감독의 가장 손꼽히는 대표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배우 안성기, 이미숙의 대표작이자 가수 김수철의 출연작입니다. 영화 고래사냥입니다. 영화 고래사냥은 왜소한 체구의 철학과 대학생 병태가 보디빌딩 대회에 나가 망신을 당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스스로를 바보라고 부르는 병태는 모험에 나서기로 결심하는데요.
바라는 한심하기 짝이 나는 허수아비 대학생이었습니다. 난 이제 새로운 세계를 찾아 떠나겠습니다.
치한으로 오해를 사 경찰서에 붙들린 병태.
어젯밤 열 시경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의 누명을 벗겨줍니다.
해롭게 굴 사람 같지도 않고.
자넨 여자 몸에 상처를 입혔어. 자넨 즉결 재판을 받아야겠어. 들어가 있어. 그리고 아가씨 말이야, 혼자 밤늦게 돌아다니지 마라. 나가.
네, 선생님.
그 여자 팬티 속을 뒤져보십시오. 그 속에 있음직하지 않습니까?
김정자, 사석해봐.
이렇게 구사일생으로 풀려난 병태는 민우를 무작정 따라 나서는데요.
자네 혹시 못 쓰는 돈 가진 것 있나? 요즘엔 깨끗한 거지한테 동냥을 더 많이 주는 법이라고.
아저씨, 진짜 거지예요? 거지 지금 꽤 잘생겼네.
알고 보니 그는 거지였습니다.
나? 진짜고 말고.
병태는 이렇게 거지 민우와 함께 길거리 생활을 시작하는데요. 이 대목에서 김수철이 직접 부른 각설이 타령이 경쾌하게 흐르죠. 가수 김수철을 주인공 병태로 캐스팅한 영화 고래사냥은 영화 내내 김수철의 음악이 드라마와 절묘한 조화를 이루면서 당시 한국 영화로서는 보기 드물게 영화 음악의 새로운 차원을 제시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병태는 우연히 집창촌의 말 못하는 매춘부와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고향에 가고 싶어요? 고향이 어디예요?
결국 병태는 거지 민우와 함께 춘자를 탈출시킵니다. 이제 그들은 춘자의 고향 우도를 향한 길고 긴 여정을 떠나게 되죠.
아, 그럭저럭 내 양말이 너한테도 맞는구나. 응?
무작정 도망쳐온 길, 추위와 배고픔에 시달려야 하는 세 사람.
요, 오늘 한 끼도 먹질 못했어. 단 한 끼도 굶지 않는 게 이 거지의 철칙인데. 아이, 따끈따끈한 만두가 먹고 싶구나. 야, 벙어라, 너도 배고프지? 아유, 이 벙어리 계집애가 이 만두로 보이는구나.
주책.
아, 쓰고 쓰고 들어간다.
결국 민우는 한 시골 마을에서 각설이 타령을 부르며 동냥을 하고 병태와 춘자도 한몫 거둡니다. 하지만 이들을 끈질기게 쫓는 포주 일당의 추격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영화 고래사냥은 삶의 의미를 찾는 철학과 대학생과 지나치게 낙천적인 거지, 그리고 고향을 찾는 매춘부의 여정 속에서 가난한 이들의 인간미와 낭만을 뽑아냅니다. 이 세 사람의 동행기는 결국 두 남자가 한 여성을 구해주는 서사이기도 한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유행한 호스티스 멜로의 여주인공이 남자들의 폭력에 희생당하는 비련의 대상이었다면 이 영화는 남성들이 여성을 구원한다는 점에서 시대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이 영화는 거지 민우가 상징하는 자유, 그리고 병태와 춘자의 사랑을 이야기의 두 축으로 삼고 있죠. 자유와 사랑, 시대를 막론한 가장 보편적인 가치죠. 그 가치가 배창호 감독이 포착한 천구백팔십 년대의 공기 속에서, 그리고 세 배우의 찰진 연기 조화 속에서 더욱 특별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고래를 잡겠다고 입버릇처럼 말하던 병태는 과연 고래를 잡았을까요?
아이고, 춘자 아이가.
너 고래를 잡았니?
<laughs> 고래는 내 마음속에 있었어요.
병태 씨.
지금 여러분의 고래는 무엇인가요? 배창호 감독의 대표작이자 천구백팔십 년대를 대표하는 걸작 고래사냥이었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이 일본 유명 프로듀서와 작업한 곡을 발표하지 않기로 했다는군요. 해당 프로듀서가 우익적이고 여성 혐오적인 작사를 했고 팬들이 반발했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스타라고 해서 팬들이 무조건 옹호하지만은 않는다는 것. 이렇게 건강한 비판이 있다는 게 바로 한류의 남다른 면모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류는 스타뿐 아니라 팬들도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니까요. 그럼 이번 주 K-웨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